자, 여러분들 우리 라바그, 자, 프랑스 육백오십 년 전통의 우리 아토피 있으신 분들도 괜찮고 천연, 여러분들 천연 비건 유아부터 어른까지 다 쓰는, 자, 이거 여러분들 해드릴 거고, 이거 아홉 구짜리 아홉 구. 음, 저도 이거 씁니다, 여러분들. 저도 이걸로 샤워하고 다 써요. 향도, 향은 당연한 거고, 향은 당연히 좋고 보습도 너무 괜찮거든요. 자, 라바그 비누 진짜 이거 하나 값도 안 되는 가격에 아홉 구짜리 드려요. 하나 값도 안 됩니다. 이거 하나 값. 자, 만 육천 원 갈 거예요. 만 육천 원. 자, 만 육천 원 갑니다. 만 육천 원. 진짜 저렴한 거예요, 여러분들, 여기가. 네, 우리 선우 코스메 아이 스팟 패치 해드릴게요. 아이 스팟 패치. 달팽이랑 재생에 좋은 이지에프, 그 다음에 이 미백까지. 하이드로겔이 구십팔 퍼센트고요. 이 진짜 잘 나왔거든요. 근데 이거 혹시 초임박인가? 잠깐만요. 가격이 너무 착해서 초임박인지 한번 봐볼게요. 이십칠 년 십이월 이십삼일까지거든요. 육십 장 들어있어요. 이십칠 년 십이월 이십삼일까지. <laughs> 육천 원 갑니다. 육천 원 여러분들. 자, 육천 원 가요. 판테놀. 자, 판테놀. 우리 장벽 보습이냐 아니면 자글자글한 주름이 신경 쓰이면 우리 레티놀. 자, 그 다음에 나는 미백. 난 좀 피부가 하얘졌으면 좋겠어 하시면은 이거 화이트. 아, 요즘에 생리할 때 됐나? 피부가 조금 어, 예민하고 막 지-, 약간, 그리고 요즘에 햇빛을 좀 많이 쬐더니 아주 피부가 어, 막 불긋불긋해. 그러면은 우리 요거 센텔라 버블 전도 폼. 자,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골라서. 네, 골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 여러분들 이거는 아무래도 내 피부에 직접 닿기 때문에 한 사람당 하나씩 쓰시는 게 좋긴 해요. 웬만하면.